목욕시키는 게 제일 어렵습니다, 이게.
어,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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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laughs>
이 정도 해야 돼.
아니, 애들은 사람보다 1도 정도가 체온이 높아서.
아, 애 가네.
태어나서 지금 견생 최초 목욕하는 거 아니?
야, 근데 양계장에서 왔는데 막 그런 냄새 난다, 얘가.
응? 거 봐라.
양계장에서 온 냄새.
아까 땡땡이 냄새 났다니까, 잠깐.
그러니까 다 내가 닭똥 냄새 난다고 했지.
이거 위험해, 이리 와, 이리 와.
자, 물에 적신 우리 장군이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푸들이 됐네, 푸들.
성격 있습니다.
뒤쪽부터 좀 아프고.
일단 성격은 굉장히 까칠한 걸로.
예.
두 사람이 달라붙어가지고.
이렇게 두 사람이 달라붙어서 괜찮습니다. 우리 라이언 그렇게 커도 혼자 합니다.
그지?
발에 젖었습니다.
발톱이 애기 발톱이어가지고.
샴푸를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냄새가 심해.
<laughs> 근데 바로 목욕을 시켜도 괜찮습니까?
이제 시켜야 됩니다. 이제까지 온 애들 다 시켰습니다. 이렇게 바로 안 시키면 또 셨다냐 시키다가 도저히 냄새로 이게 안 됩니다, 이게.
닭똥 냄새가 진동을 합니다.
갈 수가.
예, 그리고 이제 기생충이랑 찐득이 그게 두 개를 걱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두 개를 좀 봐야 됩니다. 이게 있는지 없는지. 그래서 오늘 찐득이가 좀 발랐다 그러는데
근데 얘가 이제 찐득이랑 기생충이랑 장염 증상이 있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데려왔을 때는 설사를 했다고 하는데 지금은 설사가 멎었다고 합니다.
좋아졌습니까?
그래서 근데 찐득이랑 기생충약 먹였다고 하고 하는데 저희가 계속 이제 구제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한 일주일 있다가 이제 병원 가가지고 이제 예방접종 처음부터 해야 됩니다.
네, 병원 가야 돼. 1차부터 시작해야 됩니다.
네. 근데 뭐 유기견들도 마찬가지고 이제 샵에서 사는 애들도 어차피 가면은 뭐 검사 다 해가지고 막 하더라고요. 제가 보기에는 유기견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참 이 애들 귀엽고 또 능력이 되면 다 데려오고 싶지만 데려가시려고
서는 난 빨리 그냥 내려주고 그러면
어머니 와지글랑 오고 말글랑 없어, 어머니.
어?
와지글랑 말고 말글랑 많아.
아니 근데 지금 마땅해서 못했어.
언니, 나 잠깐 엄마 발에다 주고 올게.
헹구고 싶습니다.
다시 등장했습니다. 자, 이제 샤워 이제 헹구고 있습니까? 아이고, 아이고,
너무 뜨거운가 보다.
아니, 뜨겁죠? 아, 이 정도 괜찮은데 아이들도 이 정도 하는데.
뜨거, 뜨거. 응, 응, 너무 뜨거워. 알았어, 아줌마가 얘기했어, 뜨겁다고.
응, 응, 아이고. 푸들이 됐습니다, 푸들. 귀 조심해 주십시오.
저를 믿으십시오. 이래봬도
발이 <laughs> 엄청 큽니다.
발이 목말랍니다.
<laughs> 예.
참.
용띠, 목욕하고 싶습니까? 왜 물을 자기 본인한테 끼얹습니까?
아, 오늘 목욕해야 됩니다. 지금 엄청 덥습니다, 지금.
아, 오늘 상당히 덥습니다.
옷은 하필.
겨울 난방을 입었어요.
예. 아, 한 실내만 있다가 이제 오랜만에 애를 데리고 나오고 이제 문산까지 왔더니 덥더라고요.
아니, 오늘 실내도 엄청 더웠어.
그렇습니까?
내일부터 선풍기 틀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먹어야 될.
그죠. 조만간 에어컨 틀어야 될 것 같아.
목욕하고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어봤습니까?
안 먹어봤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목욕하고 저기 요구르트가 아니고
입니까?
그렇습니다. 아를 먹어야 됩니다. 얘는 지금 씻겨보니까 발만 저렇게 뜨겁습니다.
응. <laughs>
거의 뭐 발이 그냥 몸통만 합니다.
아니, 지금 얼굴이 상당히 털.
그래서 조막만한 애를 지금 두 명이 매달려서 이러고 있습니다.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이거. 저 장군이 라이언도 혼자 씻깁니다. 그래도 아주 잘 편하게 씻기는데 이게 너무 작아서 어디다 손을 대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발은 엄청 큽니다. 우리 장군이 이렇게 됐습니다. 잠깐만요.
찐득이랑 요런 건 어디야?
예, 안 보입니다.
응.
그래도 관리가 그래도 빨리 구제가 된 것 같고, 빨리 이렇게 구제는 또 뭐야?
응. 응. 구조.
구조가 된 것 같고. 저는 그래서 이제 그 사진 했을 때 병원에서 목욕을 좀 시켰나? 왜냐면 이제 다른 애들 좀 꼬질꼬질 하더라고요.
응. 응.
좀 목욕을 좀 시켰나 했는데 아닌 것 같습니다.
아, 뭐, 닭똥 냄새가 진동해.
냄새를 맡다 보니 전혀, 예. 그리고 저는 그래도 기본적인 거는 좀 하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또 아니더라고요. 이게 아무것도 안 했다 그럽니다. 근데 <laughs> 아무것도 안 했다 그러더라고요.
안 왔다고 그럽디다.
예, 예.
<laughs>
아무것도 안 했다고 이제 저거 다 해야 된대요. 알겠습니다 했는데 그럴 거라고 좀 뭐 했다 그래도 그냥 어차피 다시 하니까 하는 줄 알았는데 지금 약간 좀 놀랐습니다.
그 유기견을 입양하게 되면 내장칩을 꼭 하는 것 같습니다. 다시 이제 유기하면 안 되니까.
저희는 개인적으로 내장칩에 좀 반대하는 사람인데 또 방침이 그런다 그러고 이해가 되니까 하긴 했는데, 이 어린 것들 몸에 그게 이제 좀 돌아다닌다는 게 모르겠습니다.
응, 응, 응,
이제 의학 지식이 뭐 제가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까 그런지 몰라도 좀 불순물이잖아요.
응,
저는 좀 그런 거에 좀 반대하는데, 그래서 라이언도 반대했거든요. 근데 그런다 그러니까 처지에 싸울 수도 없고.
응.
애가 좀 건강해서 오래오래 이렇게 곁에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 정도 생각하면 될 것 같고, 얼굴 이제 해보자.
얼굴만 하면 될 것 같은데?
응, 응. 조금만 너무 스트레스 많이 받으니까 잠깐만 이물을 좀 갖겠습니다.
응. 장군아, 장군아 얼굴 보여주세요.
시원하니?
장군이 얼굴. 아이고, 눈망울은 정말 또랑또랑합니다. 눈빛만은, 네, 눈빛만은 살아있어요.
한 손가락 한 개 생겼습니다. 그 사진에서 봤을 때는 좀 애가 셋 중에 좀 가장 좀 순해 보였거든요. 남자인 것도 있지만 좀 여자애 중성화 시킬 때 무릎 해보니까 너무 힘들더라고요.
음.
그래서 남자애를 선택한 것도 있는데 좀 또 몰명져 보였습니다.
뭘 명저부 이게 뭔 뜻입니까?
그러니까 약간 좀 순해 보였어요. 근데 딱 조한 순간 눈빛이 번쩍이면서 뱀의 눈을 본 것 같습니다.
<laughs> 응. 뭐래?
그래서 얘 성깔 장난 아니구나. 그러는데 이제 데리고 온 내내도 보니까 장난 아니더라고요.
응.
그래서 너 한 성깔 하고 한 생생머리 하겠다 했는데 아까도 하도 라이언을 못 살고 그래가지고 라이언이가 털도 좀 안 건드렸는데 거의 죽는 소리를 했습니다. 얘가. 그래가지고 근데 소리를 들어보면 저희가 알거든요. 이제 애를 건드렸는지 안 건드렸는지.
응.
근데 그때 어머니가 계셨거든요. 옆에. 털 하나도 안 건드렸더니 저는 해봐야 그냥 털을 좀 머금었구나 이랬는데 죽는 소리를 해가지고 승질 더럽습니다 지금. 지금 발로 막 이러면서 지금 빨리 나를 좀 알아 그러고 있거든요. 자식 안 되네. 이게 잘 해야지 이게. 눈도 조심해야죠. 목욕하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응?
보니까 포인핸드에서 이제 유기견을 입양하면 포인핸드를 통해서 이제 신청을 하면 건강검진비나 이런 50%를 지원받을 수 있다고 하는 것 같아요.
응? 그래요?
그래서 제가 조금 이제 정신 차리게 되면 신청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지나고 해야 되니까 다음 주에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가서 해봐, 장군아.
지원받는 건 지원받고 우리도 좀 돈 벌어가지고 우리도 후원을 좀 해보겠습니다.
예. 예. 예, 저희도 이제 얘를 왜냐하면 저희도 이제 건강검진하고 1차 예방접종부터 시작하고 또 중성화도 해야 되거든요. 중성화는 저희 집에 오는 모든 애들이 다 철칙입니다. 피해갈 수 없어요.
중성화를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도망가고요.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이제 했을 때도 문제가 있지만 안 했을 때도 좀 있어가지고
살살, 살살 해줘. 그래서 조금 이제 지원을 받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한번 경험해보고.
네, 이제 그런 후기를 말씀을 드리도록 합시죠. 합주하는데
언제 왔어?
테리는 계속 있었어. 아이고 우리 테리, 타구리야, 타구리 왕자. 동생 왔는데 왜 이렇게 낯을 가려요, 테리꾸리? 동생이 아니야. 아우 너무 슬퍼. 테리, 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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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러면 <laughs> 이건 완전 짱군이 괜찮아?
드라이기를 좀 해봐야겠다.
어, 다른 애인데?
괜찮아?
장군아, 너가 다른 애가 됐어.
꼬리 흔들었죠?
시원해, 시원하지?
시원하지. 닭똥 냄새 좀 가라앉아셔. 아이고 죽게 냄새 언니.
귀는 잘 닦아줄까, 그냥.
아이고 성과 살아. 언니 살살살. 언니 살살 해줘.
손가락 장난이 아니네?
장난 아니게 생겼습니다. 독사의 눈빛이 있었습니다.
뭐래.
아, 진짜.
얼른 말려주십시오.
여기 올라가, 여기 미끄러우니까. 내려 다시.
이 뜨거운 거 아이가?
응, 미끄러워. 여기.
듣고 서! 말고 정신 차려.
이거 언니 생후 2개월짜리한테 뭘 바라니?
나 정신 차리면 누나 어떻게 되는지 알아.
이게
봐봐.
막. 안 돼. 떨어지면 안 돼.
응? 테리 거기 있네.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가만있어.
오줌
오줌 싸려고?
오줌 싸려나? 내쳐, 내쳐. 자.
자,
자, 오줌 쌀 거야, 장군. 오, 싼다, 싼다. 지금 오줌 싸고 있습니다. 낑낑하면 무조건 내보내야 돼요. 오줌 쌌어요. 오줌 쌌어.
똥 싸 이제.
또 오줌 쌌어, 쌌어. 응, 맞아, 말려야 돼. 감기 걸려. 아이고, 언니야.
아이고, 이게 성질머리 나 성질.
승질 더럽습니다.
서!
아이고.
서!
당연히 마세요.
감기 걸려. 잘 말려야 돼. 너 피부병 생겨, 그거 덜 말리면. 털도 너 복실락 해가지고 너 잘 말려야 돼. <laughs> 난리 정신이 하나도 없어 지금.
괜찮아요. 다 경험이야. 우리 테리 어디가? 아까 구경했잖아.
태구리! 테구리 여기 있다. 아이고, 우리 테리. 테리도 목욕하고 싶어. 테리? 응.
테리 이번 주에 해결해.
응. 이번 주 해결에 벌써 목욕하고.
냄새가 다 사라지질 않았어요. 한 몇 번 해야 할 것 같습니다.
기지? 응. 주찌님 좀.
그리고 성질도 되게 더럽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희가 명을 데리고 온 것 같습니다.
<laughs> 괜찮아? 장군아, 괜찮아?
저희 장군이 이러지 않았거든요.
근데 목욕하는 거 장군이 엄청 싫어했어.
네, 얘를 그렇게 키우면 안 됩니다. 이쪽으로 오세요.
응. 다시 조금씩 살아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본래 모습이.
원래 외사가 가까이 있는 거 좋죠.
드라이기도 두 명이 달라붙어야 돼. 응. 아이 귀여워. 고슴도치 같아.
테리야?
아이고 이 발바닥 봐. 아이고 이 발바닥. 이 발바닥 보십시오, 발바닥. <laughs>
그렇게 샴푸를 했는데도 이게 각도 냄새가 다 가시질 않습니다. 목욕 한 10번을 해야 할 것 같아요.
나 오자마자 이렇게 앙작하는 아이 처음 봐. 우리 보스테리도 이렇게 오자마자 앙작은 안 했는데. 그치 장군? 응? 짱군.
너 데려와봐.
아, 우리 테리. 아이고야, 테리야. 테리야, 동생 온 소감이 어때? 죽을 것 같아. 겁나 싫어. 너무 힘들어. 동생들이 하나같이 다 성격이 세. <laughs> 우리 테리 완전 급 피곤해져. 응? 테리야, 똥아나. 이구. 아, 이제 조금 그 모습이 살아나고 있습니다. 미남이네. 미남이에요? <laughs> 푸들에서 다시 이제 너는 종이, 장군이라는 종이지. 세상에 단 하나뿐인 장군이라는 종이. 응. 잘 살아보자. 에이구. 짱군, 너 이름이 짱군인 건 아나? 우리 짱군이가 럭장이 돼야 되는데 럭장 될 수 있을까?
그래. 이거 은근 부터가 넉장 아니야. 인생은
<laughs> 드라이가 한참 이건 뭐 라이언급이야 거의 지금. 곰인형 같습니다. 발바닥 발 엄청 큰 곰인형.
귀엽죠?
엄청 귀엽습니다.
잘 봐주세요. 이제 조만간 대형견 됩니다.
못 봐.
근데 찐득이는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
대형견.
이거는 꽃입니다. 남자예요.
<laughs> 뭘 보고 그러시게. 그만 보시게.
그리고 또 작은 것이
나한테도 프라이버시가 있다게.
손 잡아줘. 손 위에 손 하나 잡아줘.
성깔이 보통이 아닙니다.
털이 좀 잘 마르는 털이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이 정도면 거의 말라야 되는데,
지금 거의 라이언급이야. 드리는 시간이 언니.
근데 라이언이 더 빨리 마르는 것 같습니다. 우리 라이언 엄청 착합니다. 오늘 애들이 엄청 바뀐가 봐요.
<laughs>
발바닥이 너무 귀엽습니다. 이게 보세요. 이게 네잎클로버 같이 생겼어요. 이렇게.
에이그.
이게 한 대입니다. 엄청 커요. 이제 조만간.
순식간에 커질 수 있을 거야.
알았어. 그만해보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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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놔 주세요.
이제 자연바람으로 말로.
자, 빗질해 주세요.
언니가 털어놨으면 안 빠지네.
쌀쌀쌀쌀 해주세요. 살살살살. 아유, 그치. 미모가 훨 살아났습니다. 짱군, 목욕하니까 기분 좋아? 기분 좋아요? 짱군, 목욕하니까 기분 좋아? 기분 좋다게? 기분 좋냐게? 지금 눈빛이 지금 장난꾸러기 눈빛이 됐는데? 응? 얼굴도 지금 장난꾸러기 얼굴이 됐어.
그게 나은 거야.
아프지? 아, 저 위에는 조금 안 아픈 거 장군이 하나 쓰던 거 있고.
집에서 언니 저 뭐 된 거 봤죠?
아니, 하나 저번에 장군이 쓰던 걸 플라스틱으로 위에 있어.
응. 지금 뭐 장난어제 놓는 것 같은데? 그거 물어뜯지 놓는 것 같은데?
뭐 뜯으면 안 돼.
아니지.
<laughs> 뭐야. 벌써 오고 있어. 팔 엄청 굵어. 팔이 왜 이렇게 굵은 겁니까?
발은 엄청 굵더라고, 직접 보니까. 굵은 데라고는 발밖에 없습니다. 가슴이 아픕니다. 진짜. 똑같은 생명인데 사람도 마찬가지고 이 녀석도 저희는 이 한 마리를 잘 가져보겠습니다. 근데 좀 걱정입니다.
앞쪽, 앞쪽.
지금. 여가 걱정이 아니고 지금 우리 애들이 걱정이에요.
보스 누나는 내일 출근을 거부할 것 같습니다.
형아하고 털 관리가 좀 중요할 것 같은데 털 관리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꼬불꼬불 털이지?
약간 좀 잘 마르지도 않고요. 잘 빗겨지지도 않고 약간 좀 독특합니다. 제가 이게 그래도 몇십 년간 다년고년 애들을 관리하고 있는데 이런 털은 난생 처음 봅니다. <laughs> 제가 일찍 경험하지 못한 털. 아주 난이도가 약간 중상. 그러나 이 털도 잘 빗겨보겠습니다.
다 됐어, 장군? 장군?
뭐지? 장난하지 말고.
아이고, 귀여워.
제가 그 목욕하는 걸 보니까요, 해피털리한테 목욕하는 거 보니까 이렇게 털을 거꾸로 이렇게 빗더라고요. 거꾸로. 이렇게 하면 이렇게 털이 좀 나오고 이게 잘 통통해서 잘 마르나 보더라고요.
응.
오늘 성질이 더럽습니다.
계속 울고 있습니다. 그만하라게 아줌마.
아유, 할 때 또 완벽하게 해야 됩니다. 응? 응. 정말 자연적으로 말려마겠네. 내려볼까요?
네, 내려주십시오.
우리 테리 어디가?
테리 자기 자리가. 우리 테리. 테리! 테리!
테리야, 물어봐.
자, 짱구. 자, 다시 들어옵니다. 아이고, 아이고, 이젠 턱도 잘 지나다니네. 아까는 못 올라와서 턱에서 엎어지더니만.
조만간 날아다닙니다, 이제.
신났습니다. 지금 너 나발 물질하는 거지, 이 자식아. 나발 물려고, 이 자식아. 응? 자식아. 자, 옳지, 인사. 짱군 인사. 가보네. 쌩 깐다. 또 오줌 싸냐? 장군아, 또 오줌 싸냐? 어? 어디가? 아이고, 신났어. 어, 신났어. 신났어. 자, 짱군 엔딩 하자, 엔딩. 언니 잡아서 엔딩 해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야!
자, 잡아서 엔딩 해주십시오.
누나. 엔딩
용띠, 자, 엔딩 해주세요. 아이고, 자, 오, 좋다.
저는 2개월
에.
장군이입니다. 제가 딱 보니까 오늘 어리버리한 사람 두 명이 저를 데리러 왔더라고요.
<laughs> 내 밥이다.
딱 보는 순간, 아, 그렇지, 올 것이 왔다.
<laughs> 내가 정복했다.
밥하고 둘이 왔고요.
<laughs>
<laughs> 그래서 저는 일단 밥한테 안겨서
응. 어휴, 그 뽀뽀 좀 줘.
긴장의 끈을 놓았습니다. 그 밥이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laughs>
이 밥하고 잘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밥은 내 밥입니다.
장군이 크는 모습 많이 응원해주세요. 근데요, 여기 와보니까 형아 두 명하고 누나 한 명 있는데, 형아 두 명, 형아 한 명이랑 누나 한 명은 저를 본체만체 하고요.
<laughs> 도망가.
그리고 완전 큰 형아 한 명은 제가 귀찮은가 봐요.
응. <laughs> 아, 믿을 건 밥밖에 없어.
<laughs> 네, 믿을 건 밥밖에 없습니다.
<laughs> 믿을 건 밥밖에 없어.
그리고 오늘 저기 죽도 한 그릇 낚았습니다. <laughs> 죽은 할머니예요.
<laughs>
<laughs> 내일부터 그 죽이 저를 <laughs> 예, 옵니다.
이제 케어할 겁니다. 전담반.
여기 절대 안 오는 것 같은데 저 때문에 온대요.
저 표정 봐봐, 진짜 표정, 진짜 <laughs>
내일부터 죽사발을 만들겠습니다. <laughs> 할머니 나의 죽.
제 영상에서 표정 봐봐봐. 저 표정이 장난 아니다.
어? 장난 아니야. 성격 장난 아니야.
너 손가락 물면 안 돼.
저 많이 예뻐해 주시고, 저 많이 응원해 주세요. 저 완전 귀엽죠?
눈깔이가 성깔이 장난이 아니겠다 지금. 우리 테리 지금 거의 넋이 나가.
아니야, 괜찮아. 잘 지낼 수 있어.
10년은 늙어버린 지금 테리가.
애들도 준비할 시간이 필요하지. 우리도 엄청 많이 준비했잖아.
그치? 저희가 일주일을 기다렸습니다.
자,
자, 이제 그럼.
여러분 앞으로도 자주자주 봬요.
응.
저 금방 큽니다. 저를 기억해주세요. 발가락. 아, 엄청 이쁘죠?
발꼬락.
발가락 좀 볼까? 난 발가락이 제일 마음에 들어요. 얘. 자,
<laughs> 에이그 귀엽다.
엄청 귀엽죠? <laughs>
자, 그럼 씩씩하고 건강하게 잘 크시게.
응.
자, 형아들하고 좀 사이좋게 잘 지내봐.
안녕.
자, 안녕.
사랑해.
테리 눈 튀어나오면. <laughs> 자.